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의 일터에 넘치고 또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받는 고난이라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받는 고난을 사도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또 이제 바울은 또 감옥에서 또 이 편지를 골로새 교회에 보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참된 사역자의 자세를 어떻게 말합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는 지체입니다. 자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우리 몸을 우리가 사랑을 하는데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주님의 몸된 교회 때문에 괴로워한다면 그것은 기뻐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마치 부모가 자녀를 키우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돌보는 일 때문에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괴롭고 힘들더라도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내가 괴롭지만 희생해서 우리 자녀들을 잘 돌볼 수 있다면, 후원할 수 있다면 내가 기뻐한다는 아마 그런 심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울은 고난을 위해서 부름을 심으로 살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죄를 위한 예수님의 완성된 갈보리 사역, 십자가에서 대가를 지불하신 이 구원을, 바울은 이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복음을 유대인에게 전하고 이방인에게 전할 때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다, 구원주다 하는 것을 증거하죠. 자, 하나님의 경륜 위에서 복음의 일꾼이 된 바울은 전도자의 참된 기쁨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살아가신 예수님, 그분의 이 누구든지 예수 믿고 또 이제 예수님 십자가 부활 승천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 장자가 된다는 이 놀라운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들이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을, 그 은혜를, 그 축복을 받는다면 나는 그 고난을 도리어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는 일이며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받는 고난이 장차 그가 하늘에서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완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이 전도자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하는 것이 그날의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이 땅에서 잠시 동안 적은 고난을 당하고 크고 영광스럽고 영원한 영광을 천국에서 누릴 수 있다면 이 땅에서 우리가 희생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소자에게 냉수한 것 준 것도 다 기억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 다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와 있는 여인들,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그리스도의 조상을 낳는 일밖에 없는데, 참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조금 수고했지만 하나님은 왕들의 이름을 빼고 대신 예수님의 족보에 집어넣을 정도로 하나님은 그 여인들의 희생을 귀하게 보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복음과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세계 선교를 위해 수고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주 귀하게 보시고 이 세상의 왕이나 재벌이나 유명한 학박사들보다 더 하나님은 더 귀한 일을 했다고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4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우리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많은 포인트, 점수가 올라가는 것이죠. 바울의 이 감옥살이, 골로새 성도들을 포함한 모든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많은 수고를 하고 희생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까지 가서 참 많은 고난을 당했죠. 그런데 도리어 감옥에 들어가서 봤더니 참 유익한 점도 있었어요. 첫째는 전도하기가 좋았어요. 어디 멀리 전도를 안 가더라도 바로 감옥에 있는 사람들 하나씩 하나씩 전도하고 뭐 모이라 안 모이라 할 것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서 또 제자 훈련 되고 그래서 참 이 감옥에 있으니까 너무 그 전도와 제자 훈련이 참 좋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분주하고 바쁜 그가 감옥에 있으니까 성경을 기록할 수 있는 서신서가 바로 성경 됐잖아요. 성경을 기록하고 더 하나님을 묵상하고 구약의 말씀을 묵상해서 성경을 기록해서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서 1장 8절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자 됐는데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너희들도 나를 본받아서 고난을 받으라. 자, 이제 좀 작년인가에 돌아가셨지만 김동길 교수님 하신 말씀을 내가 기억합니다. 그 뭐랄까 독재 정권하고 싸우느라고 감옥에 갔더니 좋은 점이 있더라. 뭐냐면 아이고 우리 교수님도 데모하다가 감옥에 들어가는데 우리 젊은 학생들이 좀 데모하다가 감옥에 들어가. 그래서 아주 이 학생들이 용기를 얻어서 더 데모를 하고 그랬다. 교수님의 동참에 고난에 동참했다는 것처럼 사도 바울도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데 무명의 우리 성도들은 우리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것을 부끄러워할 일이 없고 도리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의 영광, 승천의 존귀, 만왕의 왕 만주의 주, 하늘과 땅과 땅 아래는 모든 것이 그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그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그 고난에 동참할 때 우리 주님이 영광 가운데 재림하실 그때 우리가 다 들림을 받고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그 영광의 보좌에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잠시 잠깐이지만 모세처럼 왕궁에서 잠시 동안 왕으로서 다음에 뭐 모세는 바로 왕이 될 수 있었어요. 그 어머니 얘가 이제 왕이 되고 그랬었던 양어머니.
근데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을 더 귀하게 여겼다. 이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이 거짓 짝퉁들, 잠시 있는 이 만족도 안 되는 이런 이 세상의 기쁨과 쾌락과 행복보다는 차라리 고난의 길을 택하고 주님 몸된 교회를 고난당함으로 영원히 누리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는 그 나라에 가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경건하게, 우리가 정결한 짐승 음식 중에서 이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거, 이것이죠. 이 죽은 물고기는 그냥 휩쓸려 가면 쉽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물고기는 그 물살을 거쳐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많은 박해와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비늘, 이제 모든 이 세상의 더러운 것, 악한 것들, 거기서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이 세상에 죄악된 세상에서 같이 흐레를 떠내려가지 아니하고 저 천성을 향해서, 진리를 향해서, 복음을 향해서 이제 달려가는, 올라가는 그 물고기, 비늘이 있고 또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가 이제 우리가 정결한 짐승, 물고기 음식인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거죠. 자, 바울은 수동적으로 받는 고난도 물론 있었지만 적극적으로 누군가를 살리려고, 복음을 전하려고, 하늘나라를 건설하려고, 하늘나라를 확장하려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제 우상을 섬기는 도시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또 그러다가 뭐 도마도 이제 있고, 뭐 하여튼 데마도 있고, 이 배신자도 있고, 이런 아픔도 있었지만, 물론 그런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상처도 있고 아픔도 있었고, 마가도 처음에는 그냥 가다가 힘들다고 그냥 자기 삼촌 바나바 백 믿고 그냥 낙오돼버리고 하니까 그냥 바나바 바울이 또 대팡 싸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선교가 더 확장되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많은 이 수동적인 고난도 있었고 또 능동적인 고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영적 싸움을 해서 다윗처럼 사자궁을 싸워서 아버지왕을 구원하고 골리앗과 싸워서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듯이 그런 일을 바울은 일을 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육체에 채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하기 위하여 주님이 고난을 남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의 고난만으로는 부족했는가? 그리스도의 고난. 이 대속의 고난의 완성, 복음 전파를 위한 고난이 남아있다. 자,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값을 담당하시고 세상 죄를 지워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희생당하셨습니다. 이 죄를 사하는 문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명해서 세운 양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무슨 수고를 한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남은 고난이란 개념이 뭐를 말합니까? 그리스도를 전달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고 이런 데는 우리의 몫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를 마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있더라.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속죄사역을 다 이루셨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 구원의 문제를 완성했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어떤 누구의 도움도 전혀 필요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만으로서 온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은 죽음 바로 직전에 대속의 사역을 다 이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님의 고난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그의 힘과 영향력이 부족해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운다고 고백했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인류의 대속을 위한 고난은 유일무이하게 예수님으로부터 완벽하게 완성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참여할 수도 없고 참여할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 주님은 우리에게 동참할 수 있는 고난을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죄 사하는 것과 구원을 완성하는 그것에 고난을 남겨뒀다는 것이 아니고, 무엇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 십자가 죽으시, 마치 독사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구리뱀을 장대에서 높이 달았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에 들리라. 구리뱀을 쳐다보면 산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구리뱀으로 십자가에 높이 달려서 죽으셨다면 이제 바울은 그 구리뱀을 이제 높이 단 구리뱀을 사람들이 가서 쳐다보라고, 이 전도하는 일, 전도자를 만드는 일, 그 일을 위해서 고난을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위한 고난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이순 복음 전파를 위한 고난, 그 전파를 통해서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한 고난, 이 같은 고난은 바울에게 영광이며 자랑했습니다. 고린도서 11장 20장 그들이 그리스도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하거냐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자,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종들에게 고난의 몫을 주시고 교회의 몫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고, 그리고 주님이 고난 당하신 후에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쓴 것처럼 예수님이 남겨두신 주님의 복음 전파와 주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세우는 일에 고난 당하는 자도 반드시 예수님이 영광과 존귀를 관을 쓰시는 그 축복에 참여할 수 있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바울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자, 두 번째, 몸된 교회를 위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몸된 교회를 위한 고난이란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교회를 봉사함으로 받는 고난입니다. 그 고난을 잘 감수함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영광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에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사도 요한 예수님의 환난과 하나님의 나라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갈라디아 4장 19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였. 할머니가 엄마를 낳기 위해서 해산의 수고를 하고 엄마가 나를 위해 낳기 위해서 해산을 수고해서 내가 낳았다면 내가 자녀들을 낳고 양육하는 일에 이 해산의 수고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녀를 낳아서 자녀들이 잘 되면 이제 어렸을 때는 부모가 자녀의 영광이지만 이제는 자녀들이 잘 되면 자녀가 부모의 영광이요 기업이요 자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교회 일꾼됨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바울이 교회 일꾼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가지신 경륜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골로새 1장 20절 다 같이 시작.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일꾼 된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고 부활 승천시켜서 그 예수를 믿으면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고 사탄의 손아귀에서 해방되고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서 하나님의 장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부귀영화 권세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 영광에 참여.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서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고난과 동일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내가 그 친구 아버지가 있었는데 아들이 공부를 잘했어요. 근데 어쩌다가 그냥 시골에서 공부를 잘해갖고 좋은 중학교를 왔는데 이 잘못한 깡패들을 만나가지고 아주 못된 짓 다 하고 그냥 모자도 찢고 옷도 찢고 다니고 그냥 <laughs> 쌈박질해서 피투성이 되고 그러면 또 이제 아버지가 올라와갖고 합의금을 주어가지고 또 이하고 겨우 달려놓으면 또 이제만 하면 또 이제 그냥 쌈박질 해갖고 <laughs> 병원비 물어주고 그냥 또 이제 합의금 물어주고 아이고 그리고 등록금 대주고.
그런데 그 아버지가 나한테 한 말이 있어요. 참 더러운 게 부모라고 그냥. <laughs> 부모 노릇하는 게 말이야. 알을 수도 없고 하는 것이 더럽다고 하지. 더럽고 힘들다 그거지. 이게 아버지 노릇하고 막 부끄럽고 말이요. 그렇잖아요. 아들 때문에. 다른 집은 공부를 잘했을 때까지는 자랑스러웠는데 도시에 이제 멀리 부모 없이 다녔더니 깡패들에게 유혹돼 가지고 하는 것을 보면 참 그래서 내가 그때 그 깨달은 게 이 부모 노릇하는 것이 상당히 힘든 것이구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음 전하고 영적 아버지 노릇하는 거, 제자 훈련하는 거, 이거 다 좀, 그래서 훈장 똥은 개도 안 먹는다. <laughs> 아마 지금 그 옛날에 훈장만 있었지 목회자나 선교사가 없었으니까 그렇지. 참 목회자들 참 어렵죠. 나도 이렇게 목회를 사심 목회 선교 또 이 교폭교회도 하다 보니까 참 정말 참아야 되고 할 말 많지만 또 이렇게 그냥 그래서 그냥 말도 아닌 얘기를 또 해요. 그냥. 근데 또 그냥 들어줘야 되고. <laughs> 우리 지난번에 사찰집 쓰다가 필리핀 간 그 선교사님 옆에서 다 보잖아요. 정말 무식하고 그냥 믿음도 없는 장로들이 그냥 목사를 가르쳐 들고 <laughs> 하는 것을 보면 자기가 막 주먹이 올라가고 그냥 아이고 정말 자기는 사찰 집사면서 그 나중에 신학을 해 선교사가 되는데 자기가 그 선교를 하다 보니까 목사님 이해가 된다고. 정말 이 더러운 게 이게 목회자고 선교사고 참 말도 아닌 선교지에서 참아야 되고 참 이해해야 되고 하는, 마치 어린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부모가 많은 희생과 참음과 인내가 필요하듯이 바울이 교회가 지속되고 성장되고 확장되기 위해서 그는 많은 고난을 견뎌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이기 때문에 그는 기쁨으로 잘 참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내가 교회 일꾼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한 내게 주신 이 경륜을 따라, 이 경륜이라는 말은 직분이라는 말로 이렇게 번역할 수 있죠. 경륜. 하나님의 계획이죠. 계획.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 일꾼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구속사에 내가 참여한 자가 됐다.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그냥 어떤 충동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사역자로 세우시고 주의 종으로 세우시고 목회자나 선교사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이 경륜 직분에 따라서 만세와 만대로부터 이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구속사의 한 부분을 담당하기 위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그분이 여러분과 나를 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꾼으로 일한다는 것은 아주 영광스러운 것이고 이것은 복된 일이었다는 것이. 참 대통령이 택해서 한다 그러면 장관이 되는 것도 뭐 수석 비서관이 돼도 영광인데 그것도 뭐 한 5년 하는 대통령이 택해도 그러는데 우리는 영원한 나라, 영광스러운 나라, 무궁한 나라, 참 그 나라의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여러분과 나를 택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꾼으로 세우는 것에 대해서는 이것은 어떤 고난이 와도 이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내가 사용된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고 영광이고 자랑스러운 천사도 흠모할 만한 일이라는 거죠. 교회의 일꾼은 교회의 비밀을 가르치는 이것을 받았다는 거죠. 자, 단순히 교회 일꾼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이 전도하는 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방치, 아기를 낳아놓고 방치해버리면 안 되는 것이지, 안 되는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들은 교회에 대한 진리와 말씀을 거룩한 믿음으로 키워갈 수 있도록 계속 먹여야 되죠. 양육해야 되죠. 말씀과 성령으로 공급해야 됩니다. 복음의 일꾼은 더불어 교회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몸으로 연결되는 마디와 힘줄의 역할을 해서 그리스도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힘줄과 마디가 되는 목회자, 교회 중직자를 통해서 온 몸에, 그리고 가정과 이웃과 직장과 사회와 우리 민족과 온 세계까지 만물까지 충만케 하는 그 놀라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갑자기 된 일이 아니라 영원부터 만세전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로를 이방인인 정말 개와 같은 이방 유대인들에게 멸시천대 받았던 이방인은 우리들에게 이 복을 주시고 이것이 하늘나라의 비밀이고 이 풍성함을 전달하는 이 비밀을 드러내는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가르치고 하는 것 이 자체가 너무 복된 일이라는 거죠. 이 사명을 우리에게 맡겼다. 참, 그 필리핀에는 10살짜리도 애기 나요?
16?
16?
여름엔 13.
13. 참 애기가 애기를 낳아요. 그 귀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애기한테 맡겨. 참 근데 그 애기는 그 귀한 일이 모른단 말이에요. 이 생명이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우리는 100년도 못 사는 그 애기 생명을 우리에게 부모에게 맡겼다면 우리는 영원히 살 생명을 이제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만드는 일, 또 그 생명을 양육해서 그 제자가 또 제자 삼는, 그리고 3, 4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 특별히 말씀도 주시고 또 성령의 은혜도 우리를 통해서 사도들이 안수함의 성령을 받더라. 또 성령을 받게 하는 일, 하여튼 이 영광스러운 일에 참 우리를 쓰신다는 것이 복된 일이라는 것이. 우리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했습니다. 당신은 쪼다가 아닙니다. 당신은 영광스러운 일꾼입니다.
일구입니다. 하나님 일구입니다.
뻐개고 다니서 이제 뻐개고 다녀야 돼. 나는 하나님의 자녀, 만왕의 왕 만주의 자녀다, 상속자다, 장자다. 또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